여러분들은 미래 모빌리티에 대해 알고 계신가요? 원래 모빌리티란 이동수단을 의미하는 단어인데요. 최근에는 기계장치 기반의 내연기관 자동차에서 벗어나 전기차, 하이브리드, 자율주행차와 같은 미래형 모빌리티가 새로운 트렌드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시대의 흐름에 따라 관련 산업도 점점 커지고 제조 현장의 모습도 많이 바뀌었다고 하는데요. 미래지향적인 사고와 기술로 모빌리티 시장을 선도해 나가고 싶은 분들은 모두 이 학과를 주목해 주세요. 영남이공대학교 모빌리티계열은 급변하는 모빌리티 시대에 맞서 미래형 모빌리티 산업을 선도할 미래 혁신 인재를 양성하는 학과입니다. 모빌리티계열은 분야별로 특화된 전문가를 양성하기 위해 모빌리티 시스템 전공, 모빌리티 제조 전공 두 가지 전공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모빌리티 시스템 전공에서는 자동차 모터, 배터리 등을 정비하고 검사하는 기술을, 모빌리티 제조 전공에서는 자동차 안에 들어가는 각종 부품을 제조할 수 있는 기술을 배울 수 있습니다. 미래 자동차 관련 회사로 취업을 희망하는 학생뿐만 아니라 현재 자동차 정비 검사 분야에 종사하고 있거나 부품 제조 회사에 다니고 있는 분들 중 기술 전환 교육이 필요하신 분들에게도 안성맞춤입니다. 지역 모빌리티 관련 산업체 및 고등학교와의 협약을 통해 평생학습 프로그램을 운영하면서 미래 모빌리티 분야 직업교육을 꾸준히 이어갈 수 있도록 입학부터 졸업까지 책임지고 있습니다. 평생학습자를 위해 탄탄한 장학금 제도를 운영하고 있을 뿐만 아니라 시간과 장소에 구애받지 않는 blended learning을 함께 운영하고 있습니다. 이를 통해 질 높은 원격 수업과 오프라인 집중 수업으로 교과목을 이수할 수 있는 성인 친화형 교육 시스템을 마련하였습니다. 기술을 중점적으로 배우는 학과인 만큼 실습 환경도 무척 중요하겠죠. 와이엔씨 모빌리티 거점센터 구축을 통해 우수한 시설과 최첨단 기자재를 활용한 전문 교육을 제공하니 기업이 원하는 전문 인재가 되는 건 시간 문제랍니다. 무한한 성장 동력을 바탕으로 무궁무진한 성장과 변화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미래 모빌리티 분야, 영남이공대학교 모빌리티 계열에서 미래 모빌리티 시장을 책임질 핵심 미래 인재가 되어보세요. 지금까지 이천이십삼 영남이공대학교 학과 리포트였습니다.